네, 여러분, 멀티 자판기 이거 제발 하지 마세요. 제가 단톡방에서 누가 그랬죠. 멀티 자판기 팝니다. 멀티 자판기 하지 마세요. 돈 안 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, 이 주변에 편의점도 없고 학생들도 많은데 아, 자판기 하면 대박 나겠다. 남들 말 다 무시하고 제가 애써 지게차, 실제로 지게차 따로 부르고 친구 한 명 해가지고 인간이 다 넣었어요. 업체 불러서 한 게 아니고 직접 넣었습니다. 그 개고생해가지고 이거 멀티 자판기 했는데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아시나요, 여러분? 한 달에 십만 원? 잘해야 십오만 원? 수익 절대 나지 않습니다. 매출로 따지면 뭐 한 삼십만 원 돼요. 매출로 따지면 삼십만 원 되는데 실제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려서 판다고 가정했을 때 한 십오만 원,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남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굳이 이거를 저는 그나마 중고로 사백만 원 주고 구입을 했어요. 사백만 원. 근데 신품으로 육백만 원 주고 구입하시는 분들은 그냥 봉사하는 겁니다. 봉사. 근데 사실 그런 의미도 있어요. 이 커피 마시러 오신 분들에게 이런 좀 간식거리를 제공하는, 네, 그런 뭐 사업장 차원에서의 뭐 봉사로 생각하시면은 접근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스터디 카페나 이런 홀 손님이 많은 사업장은 해도 된다고 봐요. 근데 저처럼 테이크아웃 위주의 이제 카페는 절대 이런 멀티 자판기 하지 마십시오. 한번 보실 거. 멀티 자판기가 사실 처음에 재고 관리도 어렵고 뭐 어렵다 어렵다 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절대 어렵지가 않아요. 왜냐? 안 팔리니까. 안 팔리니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네, 조금 어렵다고 하면 이 마카롱이에요, 마카롱. 예. 이 마카롱 같은 경우가 제가 천팔백 원에 갖고 와서 이천오백 원에 팔아요. 이천오백 원. 하나 팔아야 칠백 원 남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게 삼, 사일밖에 유통기한이 가지 않아요. 냉장 보관이라 뭐 칠 일 간다는데 저는 삼, 사일 되면 폐기를 합니다. 제 뱃속으로 들어갑니다. 그렇게 되면은 남는 게 결국에는 없다 라고 보셔도 됩니다. 뭐 무인, 뭐 이 멀티 자판기 사실 관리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뭐 단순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단순히 열어서 물건 집어넣고, 물건 집어넣고, 뭐 좀 관리하고, 물건 집어넣을 때 꼭 다 넣고 한 번씩 이렇게, 이렇게 축축 당겨줘야 된다. 아니면 중간에 걸려요. 이런 물보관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이나 저 같은 경우는 좀 저가형 물품을 파는 매장이 있어서 거기 가서 사다가 편의점 가격 정도로 올려서 팝니다. 뭐 물 같은 경우도 뭐 천 원, 캔 음료 천 원, 뭐 이런 거 작은 것들은 뭐 팔백 원. 사실 뭐 팔백 원에서 뭐 남는 게 사실은 뭐 없다고, 뭐 전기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크게 남는 게 없습니다. 그냥 아, 소확행. 자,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동전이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동전 쌓인 거 가져와서 세차하고, 여기 좀 지폐 같은 것도 이제 해가지고, 사실 지폐 뽑을 때 좀 기분이 좋긴 좋아요. 이런 식으로 <laughs> 지폐 들어와 있으면 좀 뽑아서 내 주머니에 넣어놓고 이런 식으로 좀 소소하게 용돈 벌이 하실 분들은 뭐 해도 좋다고 봅니다. 하지만 이걸로 큰 돈을 벌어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 네버 멀티 자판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네. 네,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멀티 자판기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뭐 네, 사실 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추천하지 않습니다. 네, 하지 마세요. 괜히 뭐 손만 더 가고 불편합니다. 네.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Makes you wonder.